네, 주식 농부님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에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한화시스템 되겠습니다. 예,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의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하단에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에 많이 본 동영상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한화시스템, 예, 지금 상당히 현재 박스권이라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리포트 내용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사업 의미 있는 전진 기대라는 제목이고요. 6월 5일 과기부의 기간통신사업자 등록을 신청, 기간통신사업자 등록 심사를 거쳐 수개월 안에 등록 절차를 마무리하게 되면 원웹을 활용한 저궤도 위성통신사업을 본격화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 우선 군용 서비스가 먼저 추진될 것으로 보이고, 방산은 여전히 베이스가 높지만 TICN 4차 군위성통신체계 2 사업, 아랍에미리트향 천궁2 등이 기여할 것으로 전망되고, 폴란드향 납품이 일부 시작되며 하반기로 갈수록 개선될 것으로 전망된다. ICT 부문은 방산계열사 통합으로 인한 IT 시스템 분리사업 등이 반영되며 개선 추세를 이어나갈 것으로 기대된다. 예, 최근 이슈로 보니까 737억 원 규모의 수송기 성능 개량 사업 수주를 했고요. 679억 원가량의 한반도 관측 소형 위성 사업을 수주했다. 예, 전반적으로 괜찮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최근에 보시면 어떻습니까? 한화라고 하면은 한화 에어로 시스템, 에어로 시스템 있잖아요. 한화 에어로 서비스, 한화 에어 서비스 관련돼 가지고 이제 그 나로 관련돼 가지고 이제 그쪽으로 이전을 받았잖아요. 그럼 이제 한화 시스템에서도 오늘도 수주가 추가적으로 나올 것 같고, 그 다음에 최근에 이제 그러니까 대우조선해양에서 이제 사명을 바뀐 한화오션 있잖아요. 한화오션에서 또 관련돼 가지고 수주를 또 가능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국방 관련돼 가지고 군함이라든지 잠수함 같은 거는 이제 주로 예전에 대우조선해양, 지금 한화오션이 특화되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한화오션에서 이제 그거를 수주를 받으면은 군함이라든지 잠수함 수주를 받게 되면 한화시스템 방산 관련된 사업이 있기 때문에 그쪽에 다 수주가 연결된다. 그렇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추세적으로 보시게 되면은, 자, 바닥권에서 이렇게 지금 이렇게 올라오고 있죠. 예, 계속 올라오고 있고, 예, 패턴상으로는 이렇습니다. 상승 1파, 조정 2파, 상승 3파, 조정 4파, 상승 5파인데 이 전고점을 돌파를 못했어요. 그래서 내려왔고 지금 쌍고점을 형성해 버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지지대 같은 경우는 13,500원, 저항대는 15,500원이 되겠는데 한 번 더 테스트 할 겁니다. 보통 3고라고 하는데 3고점, 고점을 한번 3번 정도 테스트 해보는데 혹시 여기를 15,500원을 이게 돌파를 못하게 되면은 상당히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 가지고 계신 분이 있다면은 이 저항대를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 저항대를 돌파하게 되면은 상당히 두터운 지지대가 되면서 신고가 구간을 달리게 되지만 이 저항대를 돌파 못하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상당 기간 동안 힘듭니다. 예, 보통 3고를 돌파를 못하면 힘들다 그러거든요. 예, 저항대는 15,500원이라는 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종목 핸들이나 수급 같은 경우 기관이죠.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자, 외국인이 한 달 동안 135만 7천 주를 순매수했는데 순매수했다가 최근에 순매도했다가 이틀 동안 다시 순매수로 전환이 됐습니다. 기관 같은 경우는 한 달 동안 105만 8천 주. 이 종목은 기관이 핸들링한다 그랬죠. 전반적으로 계속 순매도했다가 최근에 2거래일 동안 순매수로 전환이 됐습니다. 누가 지금 전환이 되느냐? 금투, 보험, 연기금 등이 되겠습니다. 나머지는 뭐 투신 같은 경우는 단타 치는 것 같고 사모펀드도 약간 단타 치는 느낌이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신용비율 0.5% 상당히 낮죠. 괜찮습니다. 코스피 200 종목이기 때문에 대차거래 공매도 상황 보시겠습니다. 자, 대차거래 같은 경우는 계속 좀 감소를 하다가 최근에 3거래일 동안 좀 증가를 했습니다. 물론 감소할 당시에는 막 16만 주, 48만 주, 21만 주 이렇게 감소를 했는데 최근에 증가한 거는 9천 주, 4천 주, 끼케야 6만 7천 주거든요. 이렇게 감소했던 것보다 증가한 양이 훨씬 적긴 하지만은 그래도 3거래일 연속으로 증가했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공매도 상황 보시겠습니다. 공매도는 하루 거래량 중에 공매도 차지하는 그 비중을 나타내는 지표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10% 이상이 중요하다 했죠. 하루, 이틀, 3일, 4일, 5일, 6일, 이 정도 어느 정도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 공매도의 공격으로 인해서 이 종목이 지금 돌파를 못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보셨다시피, 자, 현재 쌍고점을 형성했고 한 번 더 테스트할 것 같아요. 세 번째 만일 15,500원을 돌파를 못하게 되면은 그 구간에서는 정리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3골 돌파 못하면 상당한 기간 동안 오래 걸리거든요. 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기본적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의 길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하단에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에 많이 본 동영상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최대주 지분율 볼까요? 최대주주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되겠죠. 59.53%, 그리고 국민연금이 5%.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걸 보는 이유는 이제 아무래도 책임경영 확인 차원이라겠죠. 예, 대형주는 20% 이상, 중소형주는 30% 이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떤 일을 하느냐? 군사 장비의 제조 및 판매를 하는 방산 부분과 IT 소싱 등 서비스 판매하는 ICT 부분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다. 핵심 사업인 군 위성통신체계, IT 및 전술정보통신체계인 TICN, 대대급 전투지휘체계인 B2CS, 개인 전투체계, 한국형 전투기인 KFX 사업에 참여하였다.
대내외 기업 고객에게 24시간 365일 무중단 IT 운영을 지원하며 서버 지원 sizing에서부터 하드웨어 및 소프트웨어 설치, 유지보수, 업그레이드, 패치, 백업, 복구를 지원하고 있다. ICT 부문의 계열사 사업 진행에 따른 매출 증가했으나 방산 부문 22년 종료 사업으로 인한 매출 감소로 영업이익 감소하겠다. 동사는 선제적인 한국형 도심 항공교통인 UAM 모델 구축을 목표로 한국공항공사와 2020년 7월 3일 MOU를 체결하였다. UAM이 요즘에 조금씩 이제 좀 소형주 같은 경우는 조금씩 움직이고 있죠. 이 종목도 관련된 이슈가 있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출액 같은 경우는 작년에 2조 1천억 원에서 올해 2조 3천억, 내년에 2조 5천억까지 전반적으로 증가하고요. 영업이익은 작년에 240억에서 올해 722억, 상당히 괜찮죠. 내년에 1,000억 원까지, 상당히 좋습니다. 당기순이익 작년에 800억 적자에서 올해 2,300억 흑자 전환, 내년에 823억. 자, 분기 실적 보겠습니다. 1분기 같은 경우는 84억이었기 때문에 작년에 152억 대비 반토막 났죠. 2분기는 작년에 164억에서 올해 198억 회복이 됐고, 작년 3분기 때는 5억 원에서 올해 163억, 상당히 좋죠. 4분기도 작년에 82억 적자라 해서 223억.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1, 2분기 때까지는 작년보다 뭐 거의 비슷하거나 못하거나 그랬어요. 근데 3분기 때부터 상당히 실적이 좋아지죠. 그러면 어떻습니까? 2분기 실적 발표하고 나면은, 물론 그러기 때문에 먼저 움직인 것도 있지만은 2분기가 이제 끝나면은 이제 실적 발표를 7월 말이나 8월 초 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움직이는데 제가 보기엔 먼저 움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3분기, 4분기 때는 어닝 서프라이즈가 예상이 됩니다. 자, 부채 비율은 89%. 예, 괜찮습니다. 근데 유보율은 115%밖에 안 되네요. 그래서 이제 재무적으로는 튼튼하지 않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영업이익률은 4%이기 때문에 영업이익률도 일반 제조업 5에서 8%인 걸 감안하면은 조금 낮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EPS 같은 경우는, 자, EPS 같은 경우는 내년 기준으로 433원입니다. BPS는 12,279원. 올해는 좀 괜찮았는데 내년에는 조금 감소되네요. 자, 433원 기준으로 450원 계산해 볼게요. 450원이면은 자, 4,500원이 10배거든요. 그러면은 432, 예, PER 한 30배 정도네요. 올해는 실적이 괜찮은데 내년에 실적이 좀 안 좋아지네요. 아, 좀 아쉽습니다.
자, 기업 계열로 들어가서 어디서 매출이 나오느냐? 방산에서 74.98%, ICT에서 24, 그러니까 75대 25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방산 75, ICT 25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매출액이 나온다는 거죠. 자, 유상증자를 마지막 했던 게 2021년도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물량은 없고 2년 정도 지났기 때문에 물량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추가적으로 유상증자 가능성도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근데 아까 보셨다시피 재무적으로 그렇게 튼튼한 회사가 아니다 보니까 조금은 열어두시는 것도 생각해 주셔야겠습니다. 이제 자회사로는 한화 인텔리전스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연결대상 회사로는 이런 회사도 있습니다. 무선통신 제조, 그 다음에 제조 관련된, 그 다음에 응용 소프트웨어, 나머지 자료 처리, 신기술 사업, 이런 회사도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현재 구간이 지금 쌍고점을 찍고 지금 내려왔기 때문에 한 번 더 15,500원 테스트 해볼 텐데 혹시 이걸 돌파를 못하게 되면은 상당 기간 좀 힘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돌파하게 되면은 이제 상당한 지지대가 되면서 쭉쭉쭉 날아가 신고가 달리겠죠. 예, 그렇지만은 이 저항대 15,500원 확인하시고 지지대는 13,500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오늘 한화 시스템에 대한 종목 분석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의 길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하단에 인기 동영상과 재생 목록에 많이 본 동영상도 있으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